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뇨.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여러분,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믿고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다. 자신이 예수님이다. 자신이 신이다. 자신을 신격화하여 사람들을 미혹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 분이신 조물주이십니다. 사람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유일한 신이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마지막 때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들에게 물어보십시오. 하나님과 예수님을 전파하는지 자신들의 교단의 교주를 전파하는지, 그들이 거짓 선지자인지 적 그리스도인지 아는 방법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부인하는지 시험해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다니기보다 나는 아주 큰 교회에 다니고 성도가 많다고 자랑하며 우리 목사님은 어떤 대학을 나왔고 어떤 책을 썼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자랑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거기에 영생의 답이 나와 있습니다. 큰 교회에 나간다고 목사님이 어떤 대학을 나왔고 성도가 얼마나 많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되는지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우리들에게 영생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성경에 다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이단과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방법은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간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기간은 말씀을 보고 무장할 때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하나님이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혼인잔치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등과 기름을 준비하라고 이 기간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십이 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십삼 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마태복음에 주신 말씀은 우리들이 주를 믿고 전도를 하였고 주님께 예물도 드렸지만 여러분은 미련한 다섯 처녀일 뿐입니다. 그 이유는 가장 중요한 성경 말씀을 보지 않았고 사람이 쓴 책을 성경보다 많이 보았으며 하나님과 예수님을 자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세운 목자들을 자랑했습니다. 그것이 말씀인 등과 기름을 준비하지 않아 문이 닫힌 후 열어주소서 하지만 주님은 너희를 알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예수를 믿었는데 말씀의 등과 기름이 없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미련한 다섯 처녀가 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성경책에 다 기록하셨고 알려주셨습니다. 성경 말씀에 답이 다 나와 있습니다. 아멘.